이번 영상에서는 자동차 보험료 할인받는 가성비 옵션으로 그랜저 이 점 오와 케이팔 이 점 오를 비교하여 보겠습니다. 보험료 할인받는 옵션으로는 위와 같으며 그랜저 이 점 오의 경우 기본 트림 프리미엄에서 기본적으로 전방 충돌 방지 장치, 차선 이탈 방지 장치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보험료 할인 칠 점 일 퍼센트를 받으실 수 있으며 옵션으로 parking assist를 추가 시 surround view 육 퍼센트와 Smart Sense 옵션 추가 시 후후방 충돌 방지의 보험료 할인 이 점 사 퍼센트 그리고 플래티넘을 추가하여 빌트인 cam이 보험료 할인 육 점 구 퍼센트를 적용받을 수 있는 구성으로 하였을 경우 삼천칠백육십팔만 원에 플래티넘 백이십구만 원, parking assist 백사십삼만 원, Smart Sense 팔십사만 원 하여 사천백이십사만 원입니다. 다음은 케이팔 이 점 오 노블레스 라이트 경우 around view와 built-in cam은 옵션 사항에서도 불가하므로 이 점 오 노블레스 trim에 기본 적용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, 차선 이탈 방지 around view에 Drive Wise를 추가하여 후측방 충돌 방지 장치와 Smart Connect와 built-in cam이까지 하여 사천팔십팔만 원, Drive Wise 백구만 원, Smart Connect 오십사만 원 하여 사천오백십만 원입니다. 위 옵션의 경우 패키지로 구성되어지는데 그랜저와 케이팔의 공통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차이점의 구성은 위표와 같습니다. 고속도로 주행 보조기가 그랜저에서 빠지는 것이 아쉽긴 하지만 ambient와 십 점 이오 인치 full touch 공조 컨트롤러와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감에도 케이팔보다 가격이 백이십칠만 원 낮고 프리미엄 trim에 parking assist, 플래티넘, Smart Sense 구성으로 추가적인 보험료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가성비 구성인 것 같습니다. 그랜저와 케이팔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